본 영상은 딜 사이클이 얼마나 어려운가를 평가한 영상으로 각 직업들의 util적 이점은 생각하지 않고 만든 영상입니다. 또한 이 세 가지를 기준으로 잡고 난이도에 대해 평가했습니다. 그럼 거두절미하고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. Top4 에반. Top4에 선정된 직업은 바로 메친놈의 본캐 에반입니다. 솔직히 에반이랑 나머지 연계 캔슬 직업들은 그리 큰 차이가 없다고 생각해서 어떤 직업을 top4로 선정할지 많이 고민했는데 에반이 재사용을 사용하기 때문에 그때 그때 딜 사이클이 달라진다는 점과 마나 캔슬의 상위 버전인 돌아와 캔슬 같은 경우에는 꽤나 타이밍이 까다롭기에 top4로 에반을 선정하게 됐습니다. 2023년 초쯤에 에반의 딜 사이클이 역변한 걸로 기억하는데 그로 인해 이전의 에반에 비해 키 입력 횟수도 몇 배로 많아져서 키 입력 횟수도 상당히 많은 편에 속하는 것 같습니다. Top3 칼리. Top3에 선정된 직업은 치킨 시키면 날개만 뜯어먹는 칼리입니다. 기본적으로 연계 캔슬에 재사용 어비를 사용하는 직업으로 캔슬 자체만 보면 엄청 어려운 건 아니지만 여러가지 딜 사이클을 상황에 따라 써줘야 하기에 확실히 에반 같은 거 보단 훨씬 난이도가 있으며 또한 재사용도 신경 써줘야 하는 직업이라 난이도가 상당히 높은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. 칼리가 흥행 실패한 신캐의 대표적인 예시로 손꼽히는데 솔직히 쓸데없이 어렵게 만들어서 흥행에 실패한 건 아닌지. Top2 블래스터. 2등은 손목 터널 증후군 유발자 블래스터입니다. 블래스터는 연계 캔슬 직업으로 top4 중 유일하게 재사용을 쓰지 않는 직업입니다. 블래스터의 경우 캔슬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. 캔슬도 안 어렵고 재사용도 안 쓰는데 얘가 왜 2등이냐? 그 이유는 미친 듯한 분당 키 입력수에 있습니다. 이건 뭐 메이플이 아니라 리듬 게임을 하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. 이런 엄청난 키 입력 페이스를 유지하면서 각종 캔슬까지 신경 써줘야 캐릭터의 고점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. 또한 블레의 캔슬도 당연히 에반 같은 거보단 어렵습니다.
블레 같은 경우엔 칼리랑 고민을 좀 하긴 했는데 개인적으로 근소하지만 블래스터가 난이도 측면에서 더 어렵다고 생각을 해서 블래스터를 top2에 두게 되었습니다. Top1 카데나. 메이플엔 예로부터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. 블래스터는 연습을 하면 어떻게든 되지만 카데나는 재능의 영역이다. 카데나 같은 경우엔 캔슬하는 것도 뒤에 직업들보다 더 어려우며 알아야 하는 콤보수도 굉장히 많고 재사용이 터지게 되면 그때그때 맞춰서 국민 콤보들을 응용하여 사용해줘야 하므로 피지컬과 뇌지컬을 동시에 요구하는 굉장히 어려운 직업입니다. 즉, 어려운 평캔 콤보들을 사용하면서 재사용 터지는 걸 확인하고 이 상황에선 어떤 콤보를 쓰는 게 가장 적절할 것인가를 본인이 판단하여 써줘야 한다는 것입니다. 이걸 보스전에서 하는 건 굉장히 어렵습니다. 멀티가 안 되는 메친놈과는 최악의 상성을 가진 직업이죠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들 공감하실지 모르겠네요. 만약 다른 의견이 있다면 댓글로 본인의 생각을 남겨주세요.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끝.